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제가 클래스 백일 강의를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 아, 오늘 이제 첫 시간이어서 여러분 강의 어, 많이 신청하셔가지고 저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 이제 클래스 백일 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와 그 다음에 부자 되는 방법, 그 다음에 나아서, 나아가서 경제적 자유를 이룬 후의 삶에 대해서까지 좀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어, 좀 가졌으면 좋겠을, 좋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클래스 백일 강의 이제 처음에 간단하게 이제 좀 제 소개를 좀 할게요. 그래서 저는 어, 미래를읽다 투자자문 컨설팅의 최진곤 대표고요. 어, 네이버 공식 블로그 미래를 읽다에 검색하시면 어, 제 블로그가 있고, 또 유튜브 어, 미래를 읽다 유튜브도 있고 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쓴 책이 있는데요. 이천구 년에 서른 살 직장인 십억을 벌다라는 책을 어, 썼었고요. 그 다음에 뭐 마흔 살 건물주, 그 다음에 대한민국 부동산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렇게 세 권의 책을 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그 건물주 마블이라고 제가 이 보드게임인데 부루마블 같은 보드게임을 제가 기획을 해서 우리나라 이제 한국 서-, 실정에 맞게끔 보드게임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여기 보면은 뭐 강남 대치동, 삼성동, 압구정동, 뭐 목동, 어, 여의도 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이제 도시를 대상으로 어, 오피스텔, 상가, 아파트를 어떻게 이제 어, 이제 여기 이제 짓느냐 혹은 매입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임대 수익률도 올라가고, 또 여기에 대출 개념, 그 다음에 어, 또 경매 개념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정책 방향성 이런 것도 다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 게임하시면 자연스럽게 자본주의의 본질이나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어, 이제 눈을 뜰 수 있는 그런 보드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어, 이렇게 책도 썼고 그동안 오랫동안 활동을 했어요. 이제 제가 투자를 시작한 거는 어, 이천사 년도부터 투자를 했고 오랫동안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저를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또 어, 지금 이 강의를 통해서 저를 아시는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강의를 잘 들으셔서 또, 어, 부동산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이제 웰컴이니까 그 첫 번째로 저는 왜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었을까, 요 내용이랑 그 다음에 저의 가장 큰 장점이자 투자 철학은 뭘까, 요 얘기 좀 하고 싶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 투자를 이제 하게 된 계기가 어, 좀 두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이 뭐였냐면 이제 고등학교 때 얘기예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목동에서 거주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목동에서 이제 친구랑 이제 계속 그 컵라면 있었으니까 그때 이제 그 미니스톱이라는 편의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랑 이제 미니스톱에서 편의점 먹다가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음, 그 목동 아파트가 최초 분양가가 삼천만 원이었거든요. 아파트 한 채가. 이게 평당 분양가가 아닙니다, 여러분. 당시에 목동 아파트가 그 한 채에 삼천만 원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것마저도 어, 미분양이 났었던 거예요. 저 이제 초등학교 때 얘기입니다.
근데 미분양이었는데 그때 어, 저는 이제 단독주택에 살았었거든요. 근데 단독주택에 살았었는데 그때 이제 친구들이 목동 아파트가 이제 처음에 미분양일 때 이사를 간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사를 갔는데 어, 단지 내 놀이터가 너무 좋고 또 안에 들어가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이제 어머니한테 어, 목동 아파트로 이사를 가자고 얘기를 했더니 저, 그, 그, 그 당시 이제 저희 어머니가 하셨던 말씀이 목동 아파트에서는 어, 마당도 없고 사람 이제 굉장히 숨이 막히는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는 살 데가 못 된다. 이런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굉장히 좋았는데, 왜냐면은 어, 놀이터도 좋고 엘리베이터도 신기하고 그 다음에 어, 단지 내 그런 공원 같은 것도 너무 좋아서 좋았는데 결국 이제 저희 집은 단독주택에 살고 이제 친구들은 이제 하나둘씩 이제 목동 아파트로 이사를 갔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돌이켜 보니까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쯤 됐을 때는 이제 목동 아파트 가격은 엄청나게 올라 있고 저희 집 단독주택은 이제 하나도 안 올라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때 이제 미니스톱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막 했어요, 친구랑. 근데 그랬, 그랬는데, 아, 그때 만약에 타임머신을 타고 그 목동 아파트가 삼천만 원일 때, 분양가 삼천만 원일 때 목동 아파트를 샀으면 어땠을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이미 그런 기회는 놓쳤지만 앞으로 그렇게 목동 아파트처럼 가격이 많이 오르는 아파트를 미리 선점하면은 부자가 되지 않겠냐. 제가 그 생-, 얘기를 생각을 하고 그 얘기를 제가 친구한테 했거든요. 그게 제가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고등학교 열여덟 살 때. 그러니까 저는, 어, 그 당시에도 이미 그런 거를 생각을 깨달았던 거죠. 어떻게 보면은. 어, 근데, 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 저 어렸을 때는 그 오락실이 있었거든요. 오락실이 오십 원, 뭐 백 원이었던 거예요. 백 원. 오락실, 오락 한 판 하는데, 그 다음에 버스 요금이 당시에 뭐 한 뭐 육십 원, 팔십 원? 그 다음에 공중전화가 이십 원 뭐 이랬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게 차츰차츰 올랐잖아요. 그 다음에 짜장면 값도 그 당시에는 한 육백 원, 팔백 원 했던 것 같아요. 제 초등학교 때. 근데 지금은 뭐 짜장면 한 그릇만 하더라도 육천 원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이게 돈 가치는 계속 하락하는 것 같더라고요. 돈 가치는 계속 하락하고, 그렇다고 하면은 이 땅이나 아파트 가치는 돈 가치에 비해서 계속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나중에 어른이 되면, 어, 이 생각, 그러니까 목동처럼 초기에 어, 그렇게 좀 발전할 수 있는 단계를 미리 사놓고 사서, 어, 보유하면은 부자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처음으로 했던 거죠. 그래서, 그래서 그 생각을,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냥 저는 그거를 계속 꾸준히 했던 거예요. 음. 어, 그렇게 했었는데 또, 또 하나의 또 두 번째 계기는 뭐였냐면, 제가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구십구 년도에 이제 군대를 이제 제대하고 복학을 했는데, 어, 제가 이제 하, 그 당시에 이제 저희 집이 이제 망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이 당시 이제 시행사, 그러니까 다세대 빌라를 건축하는 일을 하셨거든요. 근데 시행사의 일을 하시다가 아이엠에프가 터지니까 이 철근, 철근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이제 부도가 나신 거죠. 한 번에 이제 무리하게 좀 두 동을 이제 다세대 빌라를 두 동을 이렇게 지으셨다가 무리하게 이제, 이제 그게 좀 안 됐던 거예요.
근데 이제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그때 좀 되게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많이 겹, 겹쳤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일이 있었는데 한 번은 이제 제가 이제 그 대학교 이제 복학하고 이제 과 대표를 했는데 이제 수학여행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학여행을 가야 돼서 이제 수학여행비가 삼십만 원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삼십만 원을 달라고 수학여행을 가야 되니까 또 어머니가 뭐 차일피일 미루면서 어, 얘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 돈 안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당일날까지, 그 다음 날이 될 때까지. 그래서 어머니한테 아니, 내일 저 수학여행 가야 되니까 빨리 돈 달라고 했더니 어머니가 그럼 어디를 같이 가시자고 하시면서 어, 저를 데리고 어디를 가는데 어, 이제 금은 그, 그 동네에 있는 금은 보석 가게에 들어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방에서 이제 그 결혼 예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그런 거를 해서 팔, 팔려고. 어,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는 순간 굉장히 좀 억장이 무너지고 굉장히 좀 당황했고 굉장히, 어, 굉장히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진짜 털썩 주저앉아서 어머니랑 같이 울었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 아, 진짜 돈을 벌어야겠구나. 아, 돈을 벌자. 아, 이런 생각을 해서 그 다음에 좀 철이 좀 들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학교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학원 강사일도 하면서 또 이렇게 아르바이트로 돈도 벌고, 그리고 바로 졸업하고 마자 이제 취업 일선에 들어가서 돈을 벌려고 이제 했던 거고, 돈을 벌면은 반드시 부동산 투자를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이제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어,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됐고, 그게 또 운이 좋게도 잘 돼서 또 현재 제가 이 자리까지 있게 된 게 아닌가. 또 그리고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그동안 어, 많은 분들에게 좀 부동산 투자 조언을 해드렸는데 그 부분들, 그 분들도 굉장히 잘 되셨어요. 그래서 어, 지금 그런 잘 된 그런 케이스들을 이번 클래스 십, 클래스 백일에, 클래스 백일에 이제 어, 클래스 백일에 이제 공개를 좀 하려고 하니까요. 어, 저희 그 강의 영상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의 가장 큰 장점이자 투자 철학은 무엇일까? 요걸 질문도 좀 말씀을 드리면, 저의 가장 큰 장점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남들이 보지 못한 거를 좀 잘 관찰하고 잘 봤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처음 투자를 시작했을 때가 이천사 년도였거든요. 이천사 년도에는 이제 사실 빌라 다세대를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그런 게 굉장히 강했을 때인데, 저는 그 당시에 이천사 년도에 빌라 다세대 투자를 좀 집중적으로 해서 당시에 좀 크게 좀 돈을 벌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쓴 책이 아까 얘기한 서른 살 직장인 십억을 벌다라는 책이었는데, 그러니까 남들이 안 보는 그런 틈새 시장을 노려서 좀 돈을 벌었고, 그 이후에는 뭐 오피스텔, 남들이 잘 안 했던 거잖아요. 오피스텔 투자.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미분양, 청약, 뭐 이런 쪽에 좀 관심을 가져서 그런 식으로 좀 돈을 불려서 남들이 좀 눈여겨보지 못하는 그런 틈새 시장을 잘 찾아서 어, 여지껏 투자를 했고, 어, 그런 게 또 저희 또 장점이고, 어, 장점이지 않냐. 요번에 사실 건물주 마블도 사실 남들이 어, 보여드리면 굉장히 기발하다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약간 음, 기발한 투자, 투자 전략 이런 게 저희 가장 큰 장점이고, 어, 그런 거는 또 여러분들이 여지껏 듣지 못했던, 다른 강의에서는 듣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어, 이번 강의를 통해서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어, 확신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 투자 철학은 뭐냐면 어, 잃지 않는 투자예요, 여러분. 예, 우리가 중요한 거는 얼마나 지속적으로 오래 투자를 하냐가 중요하거든요. 그 워렌 버핏도 사실은 그 투자가 그 단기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하지만 워렌 버핏이 투자의 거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오랫동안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 그 당장 뭐 갑자기 뭐 너무 큰 돈을 벌고 이런 것보다도 어, 꾸준히 안정적으로 잃지 않는 투자를 오랫동안 지속하고 싶은 거고, 그 철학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었는지, 그 다음에 저의 가장 큰 장점이자 투자 철학은 뭘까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네. 어, 다음 시간에 또 어, 뵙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코칭권 사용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